예이 프랑크푸르트 프랑크푸르트 예이 푸르트하니까 푸르트 먹고싶다 뭐가 먹고싶다고? 푸르트 먹고싶다 푸르트? 프루트? 푸르트가 뭔데? 과일 오. 오. 과일 아까 비닐식 나온거 먹었어? 너 피자 먹었어? 어오 웬일로? 야채 네, 있는건데 토마토 어, 야채 어, 피자 이거 먹었... 가방 들수 있겠어? 들고 올라갈까? 자 이거 선준이가 들수 있어? 응. 어, 들어 아, 니 엄마가 그거 들고 게 가방 가트래 아, 니리와가이이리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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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리와리이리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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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천천히 얼른 타. 됐어? 오케 okay, 일일와일로아 일로 안쪽으로 가지 마 금방 내릴 거야. <목소리> 어디로 올지 모르겠다. A 어디로 나올까? 하지 마. 인지 A에서 와도 절로 올것 같고. 쉐라톤 호텔이 어디에 있을까? 어? 쉐라톤 호텔이. 쉐라톤 호텔이. 그래서 얼음 없이 가장 치주시 일리터 맥주인데. 어뭐 분위기가 좋아어야어나 여기 꼭 <laughs> 콜라 <laughs> 사인도 있어 고 맛이 어때요? 음. 시3 5 그죠. 주스를 아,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백뇨리가 어떡해? 친구랑 있었던 재밌는 얘기 하나 해 줄게. 다 모두 지금 중 남자애랑 그네에서. 응? 어? 있으면 너오빠 뭐지? 근데 여기못 올라오잖아 해집 어쩔건데 그러면서 또 놀이터 건물 지붕 위로 올라갔어 친구가 거기서 떨어졌다고 그러나 <laughs>

The sunrise glow, touch so soft where the seasons flow. We met where the stars take their flight. Every moment with you feels just right. Whisper your name in the rush of the breeze. Love like an ocean rippling with ease. Heartbeat yeah. singing. 만족 베리 머치 만족 베 y 머치 c h m 어 n j u k 어 e r y much. Manjuk, yes, the s 에 n We 에 o n t get any don't w a 나중에 또 먹자. 그리고 그리고 그것도 해 슈니첼도 <목소리> 한번 사줘봐. 여기서 파는 건아 o 지만돈스네 시간 우리가 진짜 우리는 이제 정말 호텔로 돌아갈 거예요. 안녕.